정확히 육 개월 전 세계인의 겨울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막했습니다. 하지만 동계올림픽 주 개최지였던 평창 대관령 일대는 올림픽의 흔적이 사실상 모두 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올림픽 유산을 남겨 관광 자원화하겠다는 강원도와 평창군의 계획도 정부의 외면 속에 표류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구일 세계인의 겨울 축제인 평창 동계올림픽이 시작됐습니다. 경제, 문화, 환경, 아이씨티 올림픽에 이어 북한의 극적인 참가로 평화올림픽까지 구현돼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지며 지구촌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정확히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올림픽이 개최됐던 평창군 대관령면 일대에서는 올림픽 개최 흔적을 사실상 찾아보기 어렵게 됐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식장은 허벌판으로 변했습니다. 당초 계획대로 관련 시설이 철거되면서 일부 중장비와 인부들이 남은 시설 철거와 주변 정리만 하고 있습니다. 매일 시상식과 올림픽 축하 공연이 펼쳐지며 세계인들을 불러 모았던 올림픽 플라자 역시 덩그러니 국기 게양대만 남아 있습니다. 올림픽 유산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대관령 가면 볼 것이 없다. 올림픽 유산이 아무것도 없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로서는 경제 활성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지금 아쉬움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강원도와 평창군은 동계올림픽 개폐식장 중 남은 건물을 올림픽 기념관으로 활용하고 메인 스타디움 일대를 레저 스포츠 체험 공간과 전시 공연이 가능한 뮤지엄 파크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전체 예산 백십팔억 원 가운데 정부에 요청한 칠십사억 원이 내년도 국비 지원에서 빠지면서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대통령께서 공약을 해주셨고 또 정부가 추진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마무리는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우리 강원도 입장에서는 하루속히 빨리 새롭게 올림픽의 유산의 가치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만들어가는데.
삼수 끝에 어렵게 따낸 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산들이 강원도의 허술한 정책과 정부의 외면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